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저는 이제, 어, 뭐라고 소개해야 될까요, 저를? 고양시의 청년 활동가 혹은, 어, 도시재생 관련된 활동을 하고 있는 김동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지금 이 건물이 슬레이트 건물인데, 지금 건물 자체 느낌, 샤시나 이런 것들 보면 한 육십, 칠십 년대, 한 칠십 년대 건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이제 그 건물 등, 그 등기부 등본을 한번 띄워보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리노, 리노 피씨존 한번 더 비춰주세요. 저는 여기를 스드메 거리라고 부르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네, 스드메가 어, 스튜디오, 드, 드레스, 그 다음에 메이크업, 스드메.
스드메 거리요? 뭐의 약자 같은데? 혹시 그 결혼과 관련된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지금도 하네요.
음, 지금 아름다운 게 결혼반지 옛날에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백만물 양복점, 여기가 지금, 예?
아, 귀금속집. 귀금속.
예, 여기 이제 백만물 양복점.
아,
딱 봐도 이게 지금 한 팔십 년대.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안에 텐트가 있어요.
팔십 년대가 아니라 육십, 칠십 년대 같은데.
아, 육십 년대부터 시작을 했겠죠? 여기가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얘기 하려고 하는데, 일로 와보세요, 가까이. 감사패가 있어요. 감사패가 팔십이 년도죠. 감사패 팔십이 년도 정도에 받을 때면은, 어, 꽤 오랜 시간 동안 해서 감사패를 받으신 거죠.
여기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이게 보면은 지금 이 자체의 이, 뭐랄까, 디자인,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완전 옛날. 근데 이거 재밌는 건 안에 옛날 안감들이 그대로 있어요. 약간 그 범죄와의 전쟁에서 나올 만한 그런 옷감들도 살짝살짝 보입니다. 되게 재밌죠?
맞춤 양복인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아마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기성 양복이 어디 있었어요? 다 맞춤 양복이었죠.
아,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데 실비타운.
네. 실비타운은 또 빼먹을 수 없죠. 여기가 이제 부부도 사이신데요. 이쪽에 이제, 어, 여기 이제 식사료 안주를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 와, 이, 이 가격에 아직도 파는 데가 있어요. 여기, 네, 근데 이제 여기에 리뷰가 있어요.
육천 원밖에 안 해요, 이게?
리뷰가 어떤 리뷰가 있었냐면, 어, 그, 군대 갔다 와서, 아니, 군대에서 최초를 나와도 이만큼의 상은 못 받겠다. 십이 첩 정도가 나오거든요. 어마어마한, 예, 그런 곳입니다. 막 팔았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 일부 상공. 봐봐요. 옛날 사실 그대로 이것도 남아있잖아요. 네?
예, 차원의 문으로 한번 안내해 주시죠.
네, 들어와야죠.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뒤로 한번 찍어주세요. 뒤로 한번 찍어주시면 여기는 역, 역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역전이라고 보면 역세권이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뭐랄까, 어, 자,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인데 이쪽을 딱 통과하는 순간 뭔가 지브리에 <laughs> 나올 법한 그런 모습이 딱 보여요.
센가치히로?
어, 생마치로 뭐, 뭐가 있을까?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이렇게 나오면 저 뒤쪽과는 어, 또 상반된 어, 대자연의 평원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를 차원의 문이라고 부르고 어, 이런 논, 논과 밭을 볼 수 있어요.
네. 날씨가 안 좋아서 좀 그런데 이 시간이면은 노을이 지는 시간이에요.
진짜 지금이 딱 말씀하신 황금빛 들판을 볼 수 있는 시간인데 그게 너무 아쉽네요. 해가 한 저기 저 십자가 있는 저, 저 십자가 있는 쪽에서 딱 지거든요. 요런 데 서갖고 저희가 그래서 지금 여기를 가면서는 꼭 앞을 보고 가야 돼요. 앞을 보고 가다가 저 끝에서 딱 뒤를 보는 순간 여기가 이런, 여기서는 특별한 포토포인트는 없고요.
음,
중요한 건 이제 딱 다 도착하자마자 뒤를 도, 돌면 돌아서 딱 그 보는 그 능곡 건너편에서 보는 능곡을 볼 수 있어요. 역과 함께 보는 그 풍경이 되게 재밌거든요. 빨리 저기 가서 봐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 여기가 바로 그 제가 여러분들 꼭 데리고 오고 싶었던 능곡역 뒤에 숨어있는 능곡의 행주의 대평원입니다.